두리두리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공피디입니다.
하찮은 실험실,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신 오늘의 하찮은 실험은 고깃집에 가면은 여러분들 메뉴판에 삼겹살 일 인분 만 오천 원, 옆에 자세히 보면은 뭐 팔십 그램, 이백 그램 하고 거기 무게가 적혀있습니다. 과연 삼겹살집에서 삼겹살 일 인분이 이백 그램이라고 돼 있어서 시키면은 정말 이백 그램이 정확하게 나올까? 그것이 오늘의 하찮은 호기심입니다.
또 또 지 삼겹살 처먹으려. 오늘은 먹방입니다.
들켰네. 아, 들켜버렸네.
뭐 이렇게 당당해 오늘.
어, 삼겹살 먹고 싶어서 그냥 이거 한 거 맞아? 어, 오랜만에 삼겹살집 가서 삼겹살 먹으면서 또 촬영도 하고 얼마나 아 개꿀입니까? 어쨌든 그래서 저희가 비닐봉지 챙겨서 바로 삼겹살집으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시죠.
어, 가, 가, 가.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생삼겹 하나랑 목살 하나랑 공깃밥 두 개.
예. 생삼겹 하나랑 목살 하나랑. 네, 이거 일 인분이랑 흑돼지 삼겹살도 일 인분입니다. 일 인분 하나랑 목살.
자, 저희가 고기를 이렇게 공수해 왔습니다. 이제 정말로 고깃집 무게 정확하게 나오는가 직접 한번 저울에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울 보시면은 영으로 세팅을 맞춰놨습니다. 이 그릇의 무게는 이 저울에 나오지 않고요. 첫 번째 집부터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아마 백칠십 그램이었을 거예요. 일 인분이 백칠십 그램이었는데 정확하게 백칠십 그램이 될지 아니면 더 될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보기 위해 바로 올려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갑니다. 야, 백육십칠 그램, 삼 그램 부족하지만 이 정도면 잴 때 백칠십 그램 된 거예요. 왜냐면은 이동 중에 약간 수분이 빠졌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거의 정확하게 백칠십 그램으로 주셨습니다.
물이 빠졌잖아. 그쵸.
자, 두 번째 집 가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구워 먹읍시다. 두 번째 집입니다. 이 집 몇 그램이었죠?
이 집이 이제 이백 그램
이백 그램이 정량이었다고 합니다. 이백 그램이 정량이었던 삼겹살집.
오겹살입니다.
오겹살.
네.
과연 너는 몇 그램이니? 가보겠습니다. 우와, 야, 소름 돋는다.
딱 이백이야?
백구십구 그램. 이 친구도 여기 물이 좀 빠진 거 치면은 정확하게 이백 그램을 주셨어요 지금.
진짜로? 우와.
야, 근데 진짜 정확하게 이백 그램 나온다.
야, 우리가 너무 나쁜 사람이 같지 않냐 이거 약간 뭔가.
아니야, 야, 우리는 그냥 궁금증을 해결해본 것뿐이.
아니, 뭔가 다, 다들 착하게 주시는데 우리가.
아니, 의심을 한 번쯤 해볼 수 있잖아. 우리는 착해.
오케이, 그럼 니꺼 세 번째 가.
세 번째 집 오겹살집이었습니다. 정량이 백팔십 그램이었고요. 냉동이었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는 핏물까지 싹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 그램 과연 될지. 냉동이었기 때문에 이 녹은 얼음을 감안해서 핏물까지 다 부어주도록 할게요. 백팔십육!
더 많이 주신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오 그램 더 많이 줬어요. 자, 마지막, 마지막 이 집은 몇 그램이었죠?
이게 이제 제주산 삼겹살 백육십 그램.
자, 백육십 그램. 짠!
응? 백칠십삼 그램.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
여기도 무려 십 그램이나 더 줬습니다. 오차범위 역시 십 퍼센트 이내고요. 네, 결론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적혀있는 무게보다 덜 주진 않는다. 거의 정확하게 오차범위 십 퍼센트 내외로 맞춰서 딱 주신다.
진짜 더 주면 더 줬지 덜 주진 않아.
아, 여러분들 의심 안 하고 편안하게 드셔도 된다. 저희 절대 막 촬영하러 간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카메라 들고 안 갔습니다. 정말 숨겨서 정말 일반인과 똑같은 조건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고기 딱 받았는데 에이, 이게 어떻게 백칠십 그램이야, 너무 작다, 저 사람 한 조각 주워 먹고 죽어 아니야 하면서 의심 <laughs> 의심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어. 뭐예요?
의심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래서 특별히 제 주변 지인분 고깃집 사장님 세 분을 섭외 요청 드려가지고 제가 인터뷰를 좀 했는데, 어떻게 이게 백칠십 그램, 백팔십 그램을 정확하게 맞춰서 주시냐라고 이제 질문을 했더니 정확하게 저울로 재가지고 너무 많다 싶으면은 조금 삼겹살을 잘라서 예, 넣어드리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다른 삼겹살 떼와가지고 조금 더 잘라서 더 확실하게 딱.
음, 음, 오,
보통 이제 국룰은 원래 시키신 무게에 십 그램을 더 드리는 게 국룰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백칠십 그램짜리면 백팔십 그램을, 왜냐면 조금이라도 작게 주면은 손님들이 컴플레인이 혹시나 저희처럼 이렇게 미친놈들이 저울로 재볼 수도 있잖아요.
아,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 그램을 더 주시는 게 국룰이라고 하시고, 절대 더 드리기는 해도 덜 드리지는 않게 예, 저울로 재서 드리는 게 국룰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아, 사장님 삼 인분 같은 이 인분 주세요, 막 이런 말들 하잖아요.
아, 맞아요.
실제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더 드리는지 제가 세 분께 여쭤봤는데, 더 주세요라고 상냥하게 이렇게 아저씨, 아, 그거 좀 더 주세요, 아, 좀 많이 주세요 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고민이 되지만, 좀 친절하게 사장님 애교 부리면서 아니 사장님 삼 인분 이 인분 많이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주겠죠.
어, 맞아. 궁금해요, 그거. 너무 싸가지 없어. <laughs> 주세요. 아, 주세요. 먹고 싶어요. 거기 다 주세요.
아, 라고 이제 애교를 부리시거나 약간 조금 약간 친절하게 더 달라고 하시면 이게 사람 마음인지라 조금 진짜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드린다고 하네요.
아유. 좀 더
세 분 다 똑같이 그렇게 말씀 주시고, 실제로 더 달라고 하면은 한 일, 이십 그램 정도는 진짜 더 얹어 드린다.
다 해, 해준다?
혹시나 그러지 못했을 경우에는 뭐 서비스로 다른 안주들을 조금 더 내드리거나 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고깃집 가서 사장님한테 좀 오늘 배가 고프다 하면은 일 인분 시키면서 사장님 이 인분 같은 일 인분 주세요 하면 그건 양아치죠.
음. 음. 애교 많이 부리세요. 이러면 안 돼요.
예. 이건 양아치니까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 고기 많이 주세요 이러면 진짜 싸대기 맞겠죠.
조금만 더 주세요. 아, 왜?
<laughs> 예, 저처럼 네, 이게 안 좋은 예, 이게 좋은 예.
주세요. 이렇게.
어쨌든 오늘의 결론, 고깃집 무게 정말로 적힌 대로 나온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모든 것들, 정말로 하찮은 것들도 다 직접 해결해드리니까 댓글로 많이 궁금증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